여러분 안녕하세요. 설비월드의 설비입니다. 오늘은 설비월드가 보라의 왕따일기를 알려주겠어요. 그럼 이야기나라 고고싱 고고. 나나나나나. 어, 친구들이 아직 안 왔네. 그럼 나 먼저 해야겠다. 어, 선생님도 안 왔잖아? 음, 그래. 아, 걔만 진짜 안 왔으면 좋겠어. 걔는 진짜 너무 짜증나. 보라는 왜 그렇게 짜증을 내고 그러는 거야? 걔는 정말 왕따 같아, 왕따. 에휴, 그래도 앉자. 뭐 할 수 없지. 에휴, 신발은 벗고. 신발은 벗고 앉아야겠어. 음, 왜 이렇게 친구들이 안 오지? 어, 나나야, 왔어? 어, 너 먼저 와 있었네. 그래, 그럼 난 항상 먼저 와 있다고. 어, 너 신발 왜 안 벗어? 아, 맞다. 신발을 벗기는 중. 신발을 벗기는 중. 야, 나 이제 신발 다 벗었거든. 아, 알겠어. 근데 우리 학교는 왜 도대체 의자가 없는지 모르겠다니까. 다리도 아프게 진짜 의자도 없어. 아, 이렇게 일어서서 있단 말이라? 아, 진짜 우리는 너무 나쁜 것 같아. 나 전학 가고 싶어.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우리 반에 완전 못생기고 뚱땡이 같은 애가 있잖아. 아, 진짜 끔찍해. 아, 그러니까 나 걔랑 진짜 싸우고 싶지 않은데. 아, 진짜. 야, 근데 나 안고 싶. 나도 그렇거든, 얘야. 나나야. 나도 도, 도저히 안고 싶어. 근데 선생님이 안 된다고 하시니까 하면 된다겠지. 아, 알겠어. 아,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어, 선생님이다. 선생님! 어, 그래? 너희들 먼저 와 있었니? 네, 그럼요, 그럼요. 선생님은 선생님 책상에 가 있을게. 두두두두두. 선생님 책상. 선생님, 그 운동도요. 우리 반에 왕따 있잖아요. 응? 왕따가, 왕따가 우리 반에 왜 있어? 있다니까요. 선생님 몰라도 되는 건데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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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 보라가, 어, 조금, 어, 서투리지 않고 너무 느려요. 느리다고 친구는 다 아니야. 아, 친구 싫어하는 게 아니야. 친구는 물론 사랑해야지. 그렇게 느려도 도와주고 배려하는 친구가 참 좋은 거예요. 아, 그래도 걔가 우리한테 잘난 척 하잖아요. 어디서 감히 선생한테 소리를 지르고 있어? 넌, 너희들은 복도에서 서도록 해. 닝. 복도에 서 있어. 자, 다음 학생 나오세요. 아, 드디어 나왔다. 여러분, 어, 이제 수업 시작, 이제 수업 시작할 텐데 얘들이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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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저 왔어요. 선생님, 저 왔습니다. 아휴, 아휴, 살았다. 아휴, 살았어. 아, 삼십 분도 안 했는데. 아, 정말 다행이다. 아, 선생님, 저 왔습니다. 저 왔습니다. 자, 다들 누워있는 거예요. 아, 그, 일어서 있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자, 여러분, 오늘은 전학생이 왔어요. 전학생을 소개해 볼까요? 자, 전학생 나오세요. 두두두두두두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핫한 바로 박수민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저는 원래 학교에 있었던 반은 바로 삼 학년 사 반이에요. 여러분들도 삼 학년이죠? 네! 오, 다들 삼 학년이었을 거야? 자, 이제 삼 학년부터 잘해봅시다.
네, 전학생이 아주 발표를 잘했어요. 항상 목소리도 커야 되지. 목소리가 작으면 안 돼요. 자, 오늘은 반, 반장을 뽑을 거예요. 음, 나였으면 좋겠다. 야, 넌 왕따라서 안 돼. <laughs> 선생님, 자꾸 애들이 저에게 왕따라고 해요. 뭐라고? 누가 왕따라고 했니? 응? 얘, 얘 둘이요. 너희들 진짜 이럴래? 아, 아니, 얘는 완전 서투르지도 않고 느, 너무 느리잖아요. 아이, 배려심을 가져야 된다니까. 너희들은 왜 배려가 없어? 아유, 참나. 너희들은 복도에 가서 우리 점심 먹고 올 때까지 복도에 서 있어. 어, 알겠습니다. 두둥. 자, 오늘은 전학생과 함께 반장 뽑기로 했죠? 반장은 누가 될까요? 두구두구두구 바로 교장 선생님이 뽑아준 유, 유민이. 우와, 내가 반장이 됐다. Yes, 이럴 줄 알았어. 예민이는 이 학년 때부터 전교 일 등을 했다네. 아, 그럼요. 그리고 일 학년 때서도 전교 일 등을 해서 교장 선생님이 얘를 반장으로 뽑아줬단다. 축하해. 짝짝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 축하해. 축하해. 고마워 얘들아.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야 돼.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고 말고. 자, 이제 유민이가 반장이 다, 되는 거예요. 자, 한, 오늘 학습 목표를 읽어, 읽어볼까요? 지우개를 만들었어요. 지우개를 어떻게 만들까요, 여러분? 그건 바로, <laughs> 그건 바로 알클레이로 만드는 거죠. 오, 역시 반장 똑똑한데요? 여기는 똑똑이 학교니까 똑똑하네요, 여러분. 하하하, 제가 좀 똑똑하죠. 여러분, 그 물을 끓여가지고 만들 수도 있어요. 먹을 수 있는 걸로 지우개를 만들어서 먹을 수도 있는 지우개가 있답니다. 맞아요. 여러분, 네이버에 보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휴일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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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잘 모, 모, 모르겠어요. 뭐라고? 너 이때까지 일 학년 때부터 이거 지우개 만드는 거 했는데 왜 생각이 안 나니? 어, 생각이 날 텐데. Oh my god. 어, 이제 영어 선생님이 온다 하시니까 영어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된다. 여러분, hello. Hello, teacher. 자, 오늘은 바로 cat, cat, cat and dog를 읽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Go go! Go go! 자, 선생님 따라하세요. Hi, I'm a cat. Hi, I'm a cat. Hi, I'm a dog. Hi, I'm a dog. I like being alone. I like, I like being alone. I don't clean myself. I don't clean myself. 자, 이제 영어 끝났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연습하세요. 네. 어, 여러분 영어 학습 다 끝났나요? 이제 점심 먹어 갈게요. 네, 맛있는 점심시간이에요. 야, 맛있겠다, 엄청. 그치? 주주주주주. 점심을 다 먹은 뒤. 야, 너 왕따야. 너 왕따야. 아니야, 나 왕따 아니라고. 너 왕따야, 왕따. 너 진짜 너무 느려. 너 왕따야, 왕따. 그래, 월월, 월월. 너도 왕, 너 왕따야, 월월, 월월. 그래, 선생님도 그래. 너 너무 느렸어, 오늘 영어도. 왕따, 왕따, 왕따! 안 돼! 오늘의, 오늘의 왕따 일기 어떠셨나요? 리미가 왕따가 돼서 많이 힘들었나 봐요. 우리 리미에게 용, 용기를 주어야 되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